안녕하세요. 모든 캠핑카입니다. 뜨끈뜨끈한 캠핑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요번에 신규 제작한 차량이고요. 2017년형 3인승으로 구조 변경한 캠핑카입니다. 원래 새 차 나올 때 어린이차로 되어 있던 차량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안에 신규 제작하고 지붕을 타공한 다음에 하이루프를 올리고 렉스턴 칸 전용 색상 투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전체 도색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새 차 같은 느낌으로 탈 수 있는 3인승 하이루프 캠핑카입니다. 일종 보통 운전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앞에 중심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 그릴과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델이 한번 체인지된 모델이라 매연 규제 없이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정면, 측면, 후면까지도 썬팅을 요번에 싹 했기 때문에 뭐 겉에서 보시면은 새 차 아닌가? 라고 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위에 태양광 330, 그 다음에 지상파 안테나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어느 곳에 가도 지상파 안테나를 통해서 TV 수신이 가능합니다. 앞 타이어 중심형 휠, 이렇게 일자 휠 들어가 있고요. 앞 타이어 tread는 한 75, 80, 뒤쪽은 85, 90 정도 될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매우 양호한 편이고요. 운전석 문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. 운전석 문을 열면 접이식 백미러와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, 자, 안개등, 그 다음에 액티브 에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측면 에어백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충분히 쓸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에어백 때문에 이렇게 시트 커버를 장착해서 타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게 해 놓았습니다. 천장도 엠버 이렇게 마무리 해 놓았고요. 블랙박스 요번에 없어 갖고서 블랙박스 새거 장착했고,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요번에 새거로 장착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중심형 모델은 이렇게 오디오나 이런 기능이 다 틀려요. 그래서 깔끔하게 중심형 모델로 되어 있고요. 계기판을 보시면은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5천 킬로입니다. 12만 5천 킬로 탄 거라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많이 타지 않은 차량이다라는 것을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. 슬라이드 문짝을 열면 와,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온수매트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이따 제가 뒤에 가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후면 쪽에 가시다 보면은 자, 이쪽에 한전 충전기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가 되어 있고요. 후면 쪽으로 와 보시면 후면도 이렇게 스포일러도 깔끔하게 도색을 해서 멀리서 보면은 와, 리무진 차 같다라고 할 정도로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트렁크를 열면 와, 실내 보세요. 저희 구매하신 분들이 깔끔하게 이쁘게 정말 잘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구성을 해 놓았고, 뒤쪽 트렁크 쪽도 이렇게 터치등을 달면서 엠버와 함께 꾸며놨습니다. 그리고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수납 공간을 되게 넓게 해놨어요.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게 넓게 해 놓았고, 요 테이블도 이렇게 빼시면은 이야, 외부에서 식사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테이블도 달아놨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게 쓸 수 있다. 반대쪽으로 오시면 반대쪽 타이어 보세요. 한번 뭐 거의 깨끗합니다. 그리고 도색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쪽창이 되어 있고요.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면 이쪽에 보시면 딱 제일 중요한 거 청수 50리터가 들어가 있고 외부 샤워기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옵션은 거의 풍성으로 다 집어넣고요. 실내는 한번 제가 더 들어가서 꼼꼼하게 리뷰할 테니까 한번 따라 들어오시죠. 실내에 딱 들어오면 측면 장부터 시작해서 view가 앞뒤 옆 view가 다 보일 수 있을 정도로 view를 너무 예쁘게 해놨고요. 위쪽에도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짐을 다 막을 수 있는, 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는 위에 장치까지도 해놓았고요. 이렇게 220V USB 시가째 꽂을 수 있는 요것들을 이쪽 공간, 이쪽 공간, 앞에 공간, 이쪽 앞에 공간 어디서든 꽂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해놓았고요. 장도 측면 타공을, 플라스틱 타공을 다 따갖고서 안에 깊이가 되게 깊어요. 여기도 보시면 엄청나게 깊게, 밑에도 하물며 여기도 수납 공간, 요 위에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, 여기도 수납 공간, 하물며 요 딱지만한 여기도 수납 공간을 내놓아서 정말 짐은 많이 넣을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고요. 뭐 캠핑 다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매우 중요하다 라는 것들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 되어 있어서 컨트롤 박스와 함께 무시동 히터, 적산계, 그 다음에 인버터 스위치, 그 다음에 청수 게이지까지 달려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자, 앞쪽에 보시면은요 100리터짜리 DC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서 냉동, 냉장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어 있고요. 스마트 TV, 24인치 스마트 TV가 되어 있어서 정규방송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 미러링 시켜갖고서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에 보시면 짜잔, 전자레인지 장착이 되어 있고, 딱 열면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, 그 다음에 이쪽에 싱크볼이 되어 있어서 또 세수나 간단한 빨 닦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여기서 물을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키가 크신 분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보조 테이블을 달아놔서요. 이렇게 해서 나중에 짠, 짠 이렇게 하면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잠을 잘 수 있는 공간, 쓰지 않을 때는 이걸 빼서 이 공간 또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 하이루프라는 장점이 있어서 터치등도 달았지만은 간접등도 달아있고 앞뒤 옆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서 위에도 꽤 많은 짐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하이루프를 저희가 지금 뭐 매달 몇 대씩은 계속 나가고 있는데, 그래서 아마 이 영상도 보시면은 매우 만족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영상을 찍으면서 잠깐 들었던 생각인데, 저희가 앞에 한 두 대인가 세 대를 추석 이벤트로 한번 했었거든요. 근데 아마 이 영상을 올릴 때 정도면은 추석 이벤트가 끝나요. 그래서 이거는 추석 끝나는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, 네, 한해서 에어컨을 무상 장착을 해드리든지 배터리 300을 증설을 하든지, 저희가 기본 배터리는 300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기본 배터리 300을 증설을 하든지 아니면 에어컨을 무상으로 장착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, 영상을 보시고 오는 분 한해서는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 꼭 보고 오시면은 저희가 좋은 인연 맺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뭐 이 비슷한 차들이 저희 옆에 보시면은 스타렉스가 지금 한 40여 대가 쭉 전시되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스타렉스도 보여드릴 거고 탑차, 마스터, 버스, 캠핑카까지 한 120여 대 정도가 쭉 전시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하고 오시면 저희가 좋은 인연 맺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